최근 사타구니 부상을 입은 르브론 제임스의 공백 때문인지 당연히 잡아야 할 상대로 여겨진 브루클린에게 패배하며 8연승의 엄청난 상승세가 약간 꺾이고 있는 레이커스가 역시 최근 연패로 1승이 급한 밀워키 원정을 떠났습니다. 르브론을 비롯한 여러 선수들의 결장이 겹친 레이커스로서는 매우 부담스런 상대가 아닐 수 없었는데요. 홈팀 밀워키가 최근 출전 시간 제한이 풀리고 있는 아데토쿤보의 연속 덩크를 앞세워 기분 좋은 경기 스타트에 나서자 레이커스도 슛감을 올려야 하는 돈치치의 step back 3점은 물론 비록 어시는 되지 않았으나 환상적인 루카 매직 패스를 통해 초반 분위기 싸움에서 팽팽한 접전을 펼쳐나갑니다. 다만 루카 돈치치의 야투 감각은 아직 정상이 아닌 듯 보였고 레이커스는 좋은 패스로 훌륭한 오픈 3점 찬스를 만들어내고도 게이브 빈센트가 연이어 기회를 날린 게 안타까웠는데요. 물론 밀워키도 상대의 외곽 난조를 활용치 못한 건 마찬가지였고 특히 돈치치는 좀처럼 보기 힘든 멋진 블록을 성공시킵니다. 타임 이후 홈팀은 의도적으로 브룩 로페즈의 공격 비중을 늘리며 스몰 라인업을 가동한 레이커스의 약점을 파고들기 시작했지만 점퍼가 고장난 걸 인지한 돈치치는 자신의 파워를 활용해 나갔고 and one 플레이로 초반 들쭉날쭉한 야투를 회복해 나간 돈치치는
Doncic got Lopez on him, pulls the string, <laughs> clears some space, and
로페즈와의 mismatch가 생기자 step back 3점을 성공시킵니다. 두 팀이 서로의 약점을 파고들고 있는 양상이네요. 밀워키도 상대에 부실할 수밖에 없는 paint zone 수비를 공략해 나갔지만 컨디션이 올라온 돈치치는 특유의 파울 뜯기 능력도 과시하더니
Trent, Taurean Prince, and A.J. Green. Those guys are the difference. Uh-oh, here he goes. And he's having <laughs> words and
갑자기 hot hand를 장착하며 어느새 16득점을 쓸어 담았죠. 다만 돈치치가 빠진 구간을 책임져야 하는 오스틴 리브스가 여전히 자신의 경기력을 회복하지 못하는 가운데 벤치 대결에서 우위를 잡은 밀워키는 리드를 가져왔고 결과적으로 홈팀은 돈치치의 폭격을 잘 버텨냅니다. 2쿼터가 되자 기습적인 지역 방어를 성공시킨 홈팀 밀워키는 데미안 릴라드의 연이은 자유투 유도를 내세웠고 릴라드와 match-up된 오스틴 리브스는 계속 파울을 적립합니다. 확실히 돈치치가 빠진 구간 원정팀의 경기력은 답답해 보였고
Lillard has scored the last 7 points. They've all come from the line. Oh! Again! Wow, the highlight of the night. Lillard to
기분이 좋아진 릴라드는 behind 드리블에 이은 alley-oop 패스로 제리코 심스의 훌륭한 운동 능력을 제대로 살려줍니다. 여기에 자유투로 0점을 잡은 릴라드는 deep 3까지 성공시켰죠. 하지만 돈치치가 복귀한 원정팀도 빠른 추격에 들어가는데요. 돈치치의 슛감이 뜨거운 건 리드를 잡은 홈팀에게 불안 요소였고 슈퍼스타의 폭발력으로 레이커스는 분위기를 수습해 나갑니다. 그렇게 두 자릿수 열세에 놓였던 원정팀은 점점 추격해가더니
Doncic stuck in the corner. This is when he's at his best, when he's improvising.
Oh, my goodness. You got Stop it.
He's at his best.
Stop it.
할렐 루카의 어처구니없는 fadeaway 3점이 나오며 한때 12점으로 벌어졌던 격차는 바짝 좁혀집니다. 그런데 밀워키는 자칫 넘어갈 뻔한 모멘텀을 사수하는데요. 돈치치에게 가동한 더블팀 수비가 성공하며 흐름을 바꾼 홈팀은 벤치에서 나온 케빈 포터 주니어의 외곽 지원은 물론 경기 내내 제 역할을 해주던 로페즈의 세로 수비도 보태며 그리 어렵지 않게 코트 주도권을 지켜냅니다. 특히 포터 주니어의 3점 폭격은 전혀 예상치 못한 변수였죠.
Everything that you need. Milwaukee is in this first half from three. And Porter,
is 4 for 5. That is going to be a foul. Count the basket.
비록 이 와중에도 루카 매직의 정신나간 퍼포먼스는 식지 않았고 돈치치는 전반에만 무려 29득점을 쓸어 담았으나 수비가 완전히 무너진 레이커스는 확실하게 따라붙진 못합니다. 반대로 밀워키는 쿤보가 조용했음에도 리드를 잡은 게 호재였죠. 물론 레이커스는 후반전에서도 자신의 감속을 활용한 돈치치에 이어 서서히 경기력을 끌어올리던 리브스를 통해 추격을 유지했으나 알렉스 렌의 느린 발로 로페즈를 견제하긴 쉽지 않았는데요. 게다가 존재감이 적던 아데토쿤보마저 미드레인지 게임은 물론
Lopez with his third block of the game. Giannis drives, is fouled, and counted.
Look at his
and one 플레이까지 추가하며 득점에 가담하기 시작합니다. 역시 슈퍼스타는 알아서 본인 역할을 해주네요. 아직까지 돈치치의 득점 폭격 모드가 끝난 건 아니었으나 홈팀 선수들은 알렉스 렌과의 matchup을 손쉽게 공략해 나갔고 결국 참지 못한 레딕 감독은 스몰 라인업을 꺼내드는데요. 그러나 이는 밀워키의 골밑 쇄도를 용이하게 만들더니 릴라드에게 너무 허무한 driving 레이업을 허용한 원정팀은
Lakers get back, does not deter Giannis. He goes and he scores.
Too easy.
Just
이번에도 아데토쿤보 제어에 실패하며 매우 흔들립니다. 그렇다고 스몰 라인업의 장점인 외곽 생산력도 나오지 않으며 돈치치마저 정체된 원정팀은 갑작스런 빈공에 허덕이는데요. 고군분투하던 돈치치까지 슛감이 식어간 건 상당한 악재였고 그나마 주춤하던 돈치치가 오랜만에 3점을 성공시키긴 했으나 이날 절정의 hot hand를 자랑하던 포터 주니어가 바로 응수하더니
Doncic and Green knocks it out of his hand. Second strip down. Bucks on the run. Giannis running with Trent. Trent says, I'll handle it this time.
돈치치의 턴오버에서 이어진 트렌트 주니어의 속공 레이업은 이제 서로의 격차를 20점 이상으로 만들어냅니다. 내일도 경기가 있는 레이커스 입장에선 최악의 상황. 설상가상 거의 모든 타임을 소모한 그들은 턴오버를 또 추가했죠. 이후 원정팀의 스몰 라인업은 쿤보를 한 차례 막아냈으나 사실 후반전 레이커스의 진짜 문제는 최악의 득점력이었고 사기가 저하된 돈치치의 야투는 어느새 벽돌로 바뀐 뒤였습니다. 그나마 리드폭에 방심했는지 홈팀 선수들도 실책을 범하며 쿼터 막판 공격이 풀리지 않은 건 마찬가지였으나 약속의 3쿼터를 만든 밀워키는 여유있게 앞서 나갔죠.
한편 garbage 위기에 몰린 레이커스는 선택을 해야 했고 일단 그들의 마지막 희망은 리브스의 득점력이었습니다. 돈치치가 빠진 구간에서 리브스가 살아난 건 그래도 다행이었죠. 사실 요즘 농구에서 15점은 따라갈 수 있는 차이였고 뒤늦게나마 오스틴 리브스가 터진 건 약간의 변수였는데요. 아직 승부를 포기하긴 이르다고 판단했는지 레딕 감독은 돈치치를 다시 꺼내는 승부수를 가동합니다. 하지만 이미 팀파울에 빠진 레이커스는 자유투를 헌납했고 득점 하나가 아쉬운 시점에 이는 상당히 힘 빠지는 일이었습니다. 좀처럼 따라붙지 못하자 돈치치는 분노한 것인지
With Courtney Kirkland, the crew chief. Oh, nice Luka Doncic fakes the pass behind the back.
Nice move.
라존 론도의 전성기 무브를 연상시키는 fake 레이업에 이어 오늘 경기 7번째 3점을 성공시키며 정체된 슛감을 다시 올립니다. 그러나 문제는 너무 시간이 부족했다는 것이었죠. 운신의 폭이 좁아진 원정팀 선수들이 알아서 파울을 해주며 아데토쿤보는 아주 넉넉하게 자유투 시간을 즐기는 중이었고 종료 4분 전 데미안 릴라드의 mid-range jumper가 메이드되자 승부를 포기한 레딕 감독은 결국 주전들을 교체합니다. 한편 이 와중에 아데토쿤보는 트리플 더블의 어시 한 개가 남았지만 이미 garbage가 되었기에 역시 벤치로 들어가고 맙니다. 오늘 루카 돈치치는 45점을 기록하는 퍼포먼스는 보여줬으나 그에게서 파생되는 공격을 제어한 밀워키는 승리를 거뒀고 특히 알렉스 렌을 주전 투입한 선택이 최악의 결과로 이어지며 후반전에 와장창 무너진 레이커스는 완패를 당합니다. 그나마 리브스도 컨디션을 끌어올린 게 몇 안 되는 위안거리였죠. 사실 레이커스는 바로 내일 부담스러운 덴버 원정을 떠나는데요. 결과적이지만 선수들의 체력만 소진한 느낌이었고 이날의 결정이 내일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궁금합니다.